잠시? 나와요?
어, 좋다.
오케이.
딱 좋다.
오케이, 오케이. 네, 안녕하세요. 창녕WFC 넘버 세븐 손화연입니다. 어, 일단 용병술이 좀 오래 먹히지 않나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, 선수들이 좀 이렇게 연차가 올라가면서 좀 경험도 많이 쌓아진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저 또, 저 또한 그런 것 같네요.
미치겠다.
손화연 왼발 슛 골!
화연이가 축구화의 깔창을 <laughs> 반대로 끼고 게임을 뛰었어요.
역시 창녕의 소니.
항상 깔창을 빼고 이제 스프레이 같은 거를 뿌리고 좀 말리는데 몰랐어요, 그때는. 게임을 끝나고 이제 스프레이 뿌리려고 뺐는데 반대로 껴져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발목을 그 전에 다쳤었거든요, 오른발을. 아, 오른발 좀 덜 쓰자 해서 아마 골을 넣었지, 오른발이었으면 제가 볼 때는 새 잡았어요.
따봉.
네, 정말 덩벙거리는 언니고요. 꼭 챙겨줘야 되고, 뭐라 해야 되지, 참 좀, 좀 더 깔끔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런 기회에 이런 얘기 하는 거에 대해 잘 받아들이고 좀 더 깔끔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청 삼십팔 번 미드필더 장창입니다. 제가 이십 세 월드컵에서 첫 세계대회였거든요. 저한테는. 음. 그때 첫 경기가 또 멕시코였어요. 그래도 해볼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경기가 예선 통과를 하느냐 마느냐 되게 중요한 경기였는데 저희가 너무 경험이 없다 보니까 긴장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경기만 잘했으면 또 저희가 또 예선 통과할 수도 있었는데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. 네, 아마조네스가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저희가 경기를 어떻든 지든 이기든 항상 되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고, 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경기장에 못 오시지만 그래도 저한테 연락도 자주 해주시거든요. 근데 그런 게 너무 큰 힘이 되고 항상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너무 성적이 조금 <laughs> 안 좋아가지고 팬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꼭 다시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테니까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네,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연이가 되게 조금 말이 없어 보이고 약간 진지한 면도 있고 이래 보이지만 전혀 그러지 않아요. 전혀 그러지 않아요. 전혀. 되게 막 친한 사람들한테 되게 까불까불거리고 되게 얄밉게 막 이렇게 선배들도 막 이렇게 얄밉게 굴어요. <laughs>
창아 안녕.
뭐야, 머리 뭐야. 화연아, 넌 머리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.
와, 맞아. 그게 트렌드야, 언니 지금. 장점.
음.
기가 막힌 패스가 좋아요. 그 왼발을 잘 써요. 왼발을 잘 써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죠? 왼발을 잘 써요.
왼발잡이한테 왼발 잘 쓴다고 하면 뭐 어떡하자는 거야.
사람들은 몰라, 언니. 이제 다 아는 거야. 언니 왼발잡이. 단점. 느려요.
이거 장, 타임! 장점.
음.
빨라요. 단점.
<laughs> 어, 언니 잠시 타임. 장점이 하나밖에 없어요?
빠르고 오프더볼이 좋아요. 공이 없을 때.
아, 아, 또,
단점. 공이 발밑에 오면 그래서 어디로 이렇게 튀어나가요.
아니, 다른 선수들 지금 네 팀을 했는데 여기는 단점이 더 많이 말을 하네.
가운데.
아, 진짜요?
<laughs>
아, 단점을 더 부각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또?
그니까.
네.
그거는 안 친한 거예요.
눈 감아주세요.
눈 감아요?
네, 눈 감아주세요, 둘 다.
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출전을 위해 후발주자로 출발하는 장창과 손화연. 그런데 하나밖에 남지 않은 기내식. 둘 다 굉장히 굶주린 상태. 본인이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이유를 어필해본다면?
어, 창희 언니보다 제가 말랐고요. 창희 언니보다 제가 빠르고요. 창희 언니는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어린 새싹이 먹어야 되는 거고요. 저는 언니보다 좀 더 올림픽에 간절하고 언니보다 얼굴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서
어, 우선 제가 화연이보다 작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어서 빨리빨리 배고파요. 그래서 꼭 먹어야 되고 또 제가 또 더 화연이보다 많이 뛰는 자리예요.
음,
그리고 화연이 말에 공감할 수 없는 게 도쿄올림픽이 더 간절하다고 얘기하는데 그 살짝 너무 동의할 수가 없네요.
음, 음, 음.
그러나 다행히 기내식은 여분이 있었고 두 사람 모두 식사를 마쳤다. 그때 갑자기 추락하는 비행기. 외딴 섬에서 정신을 차려보니 눈앞에는 펄펄 끓는 솥과 한 남자가 보인다. 본인이 살아야 하는 이유를 어필하시오.
우선 제가 화연이보다 많이 못 놀아봤어요, 인생을. 제가 또 좀 놀아보기도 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도 다 해봐야 되는데 화연이 좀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.
저는 창희 언니보다 아직 상을 좀 덜 받았어요. 저는 좀 상을 더 많이 받고 언니보다 축구로 일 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니보다 제가 오래 사는 게, 그리고 제가 장례식을 먼저 해주는 게.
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둘. 우여곡절 끝에 경기장에 도착해보니 올림픽 결승전 후반전이 진행 중이다. 스코어는 영 대 영. 이때 한 장 남은 마지막 교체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콜린벨 감독. 여기서 본인이 투입돼야 하는 이유를 어필하시오.
간단하네. 어, 후반전이지 않습니까? 전반전이면 약간 기술적으로 가도 되는데 후반전이 약간 몰아붙이는 저처럼 좀 다부지고 빠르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한 골 정도 넣을 수 있는 조커는 제가 더 낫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거기까지 뭐 골 넣기 전에 그 상황까지 공이 또 가야 되지 않습니까? 또 그런 걸 또 제가 또 잘할 수 있거든요. 또 거기까지 뭐 이렇게 잘 안 되면은 뭐 어차피 손화연 선수한테 공도 안 갈 텐데.
음, 마지막에 좀 플러스 한다면 미드 안 걸치고 킥으로 되거든요. 벨 감독님 듣고 있죠? 되게 신박하고 진짜 막 노력하시는 게 딱 이런 콘텐츠로도 되게 느껴져서 정말 좋은 것 같고, 이런 걸 팬분들이 그런 것 좀 알아주시면서도 영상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제가 또 코로나 때문에 팬들이랑 이렇게 직접적으로 소통을 할 수가 없잖아요. 팬들도 저희 소식이 궁금할 수도 있고 이런데 이렇게 중간에서 계속 이런 콘텐츠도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얼굴 보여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